창세기 4장. 아담이 자기 아내 이브를 알았더니 그녀가 임신하여 카인을 낳고 말하기를 내가 주로부터 남자를 얻었다 하니라. 그녀가 또 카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으나 카인은 땅을 경작하는 자였더라. 시간이 흐른 후에 카인은 땅에서 나는 열매를 가져와서 주께 제물로 드렸고 아벨도 자기 양떼 가운데서 첫 배 새끼들과 그 살찐 것을 가져왔더니 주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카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더라. 그러므로 카인이 몹시 격노하고 안색이 변하더라. 주께서 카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찌하여 격노하느냐? 어찌하여 네 안색이 변하느냐? 네가 바르게 행하면 받아들여지지 않겠느냐? 네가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욕망이 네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시니라. 카인이 그의 아우 아벨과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들에 있을 때 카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달려들어 그를 죽이니라. 주께서 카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가 말하기를 나는 모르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부르짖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이제 너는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땅을 경작하여도 이제부터는 네게 그 효력을 내지 않을 것이요 너는 땅에서 도피자와 유랑자가 되리라 하시니라. 카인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내 벌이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크니이다. 보소서, 주께서 오늘 지면으로부터 나를 쫓아내시오니 내가 주의 낯으로부터 감추어지리이다. 그리하여 내가 땅에서 도피자와 유랑자가 되리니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카인을 죽이는 자는 누구라도 앙갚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주께서 카인에게 표를 하여 그를 만나는 어떤 사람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시니라. 카인이 주의 면전에서 떠나가서 에덴의 동쪽 놋 땅에 거하였더라.
카인이 그의 아내를 알았더니 그녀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카인이 성읍을 세우고 그 성읍의 이름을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라 에녹이라 하였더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얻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아다요 한 사람의 이름은 실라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가 장막에 거하는 자들과 가축을 기르는 자들의 조상이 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인데 그는 하프와 오르간을 다루는 모든 자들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 역시 투발카인을 낳았으니 그는 놋과 철로 모든 것을 만드는 자들의 선생이라. 투발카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말하기를 아다와 실라여 내 음성을 들으라. 너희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경청하라. 나의 상처 때문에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 때문에 청년을 죽였도다. 카인이 7배로 앙갚음을 받는다면 진실로 라멕은 77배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그의 아내를 다시 알았으며 그녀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그녀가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께서 카인이 죽인 아벨을 대신하여 내게 또 다른 씨를 정하셨음이라 하더라. 셋도 아들을 낳았으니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부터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더라. 하루 한 장 창세기, 창세기 4장. 네가 바르게 행하면 받아들여지지 않겠느냐? 네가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욕망이 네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창세기 4장에선 죄가 확장되는 모습을 봅니다. 아담과 이브는 불순종을 했는데 카인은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그냥 살인만 저지른 게 아닙니다. 살인을 저지르기까지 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바르게 행하면 받아들여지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카인은 이미 바르게 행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바르게 제물을 드렸으면 왜 받아들여지지 않았겠습니까?
알다시피 아벨은 어린 양으로 제물을 드렸고 카인은 농사의 소산물 중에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중 아벨의 제물이 받아들여진 것은 피의 희생제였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아벨이 피 흘리는 제사를 알았는지에 대해 궁금증이 남긴 합니다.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을 때 동물이 희생되었고 아담이 그것을 알려줬을 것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아담 때부터 피의 희생제사가 드려진 것도 아니며 그것이 규례라는 것도 계시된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인이 몰랐다고 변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 어디에서도 카인이 몰라서 그랬다고 용서를 빌거나 변명하는 장면은 없습니다. 대신 카인은 분을 냈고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다는 것에 대해 원망을 하며 아벨에게 질투심을 터뜨렸습니다. 카인이 만약 정말 몰랐다면 이 기회에 배우면 되는 것입니다. 모르는 건 죄가 아니며 그래서 하나님도 이로 인해 카인을 저주하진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이제 알았지, 다음부턴 아벨처럼 피해 제사를 드리면 돼 하는 마음이셨을 것입니다. 카인이 저주받은 시점은 아벨을 죽인 이후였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카인의 마음을 미리 아시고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죄의 욕망이 네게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고 말이지요. 대체 자기 제물을 안 받으셨다고 화를 내야 할 이유가 어디 있나요? 감히 피조물이 말입니다. 그는 자기 제물이 자기 노력의 소산이 당연히 받아들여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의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노력과 열정과 행위가 받아들여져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그 자기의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니 하나님께 화를 낸 것입니다. 그게 살인으로 이어졌고 말입니다. 자기 의란 게 그렇게 무섭습니다. 자기 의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거절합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이 우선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도 거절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걸 완성해 놓으셨는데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보다 자신의 행위를 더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자기 의는 곧 교만입니다. 카인의 마음엔 교만이 있었고 교만이 꺾이자 분노했으며 그게 구체적인 죄의 행위로 드러난 것입니다. 죄의 욕망은 자기 의, 즉 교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지 않으면 언젠가 꼭 죄를 짓게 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교훈입니다. 반드시 되새겨야 합니다. 3장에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서 죄를 지었고 4장에선 자기 의가 충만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해야 하고 그분의 말씀과 뜻에 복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고 당할 수 있습니다.